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구월 십삼일 날 일 점 일사 패치가 적용된다고 합니다. 어, 아마 이제 시즌 중반이 이제 지나기 때문에 뭐 편의성 패치라던가 뭐 버그 패치라던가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. 음, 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간단하게 보고 음, 넘어가도록 하죠. 구월 십삼일 날 업데이트가 되는 내용입니다. 게임 플레이 업데이트, 공격성의 항아리 시즌 축복이 제공하는 총 추가 경험치가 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, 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개발자의 생각, 시즌 축복의 영향력을 높이고 백 레벨을 달성하고자 하는 플레이어가 조금 더 빨리 플레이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공격성의 항아리가 주는 총 추가 경험치의 양을 증가시켰습니다. 음, 최근에 어머니 축복 버프가 있었죠? 경험치 이십오 퍼센트. 네, 거기에다가 이제 뭐 공격성의 항아리 플러스 뭐 비약 버프까지 해서 유저분들이 최근에 레벨업을 좀 빨리 했는데, 그거, 그게 또 없으니까, 어머니 버프 없으니까 또 역체감이 심해요. 그리고 이번 <laughs> 시즌 사실 운영이 좀 많이 날아갔잖아요. 어, 그래서 이런 버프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뭐 경험치 증가를 통해서 플레이어분들이 레벨업에 조금 더 쾌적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건 나쁘지 않아요. 음. 플레이 타임이 길든 짧든 간에 기존 유저분들이라도 잡아야 되는 게 맞으니까 패치를 하는 게 맞고, 버그 수정 뭐 등등이 있고요. 또 여러 가지 퀘스트나 이벤트 버그 수정하고요. 특별한 건 없죠? 음, 특별한 건 없고요. 이게 제일 크네요. 음, 어쨌든 공격성 항아리 시즌 축복이 제공하는 총 추가 경험치가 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, 굉장히 큰 폭 오르는 거거든요. 생각보다. 비약 버프까지 합치면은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머니 버프가, 어머니 축복이 없어지고 이제 이걸로 대체를 한다는 거죠. 제가 제일 원하는 건 마부할 때 아이템 옵션 공개, 공개하는 그런 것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, 뭐 일단 이런 패치도 나쁘진 않죠. 뭐 다 할 수는 없으니까 한 번에. 사실 그 디아블로 포가 패치할 것들, 개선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어,